KBC가 우수한 기술력으로 세계 시장을 열어가고 있는 우리 지역의 기업을 알아보는 연중기획보도 광주·전남 기업백서를 마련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합성 골이식재 생산 기술을 바탕으로 글로벌 바이오 기업의 꿈을 실현해 나가고 있는 광주의 강소기업 휴덴스바이오를 만나봤습니다. 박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3년 처음 문을 연 휴덴스바이오는 치과 의료기기 전문 기업입니다. 연매출 50억 원, 임직원 40여 명의 작은 회사지만 치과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지난 2020년 대통령 표창을 받았을 만큼 알찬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치과 재료의 특성상 대부분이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 특성입니다. 그래서 그 주요 소재들을 국산하기 위해서 설립된 기구고요. 그 내용은 뭐 치과용 귀금속이랄지 절삭기구, 그다음에 세라믹 그런 것들을 이제 생산하다가
특히 이 회사가 주목받는 이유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신소재 기반 합성골 이식재를 대량 생산하는 기술을 갖췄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임플란트를 하기 전 잇몸에 인간이나 동물의 뼈가루를 이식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때 면역 거부 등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휴덴스바이오에서 개발한 OCP 기반의 합성골 이식재는 이런 부작용을 최소화한 데다 비용도 저렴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뼈가 만들어진 측면에서는 좀 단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OCP 기반 합성골은 기존 합성골의 장점인 안정성 측면을 갖고 있으면서 새로운 뼈를 만드는 측면에서도 상당히 능력이 그 결과물이 꽤 좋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 기업의 가장 큰 도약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 진출을 위한 필수 요소인 미국 FDA 인증을 이르면 올해 9월쯤 받게 될 예정이고 유럽 CE 인증도 내년 하반기 통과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 합성골 이식재를 임플란트뿐만 아니라 정형외과 수술 등에도 활용하는 기술도 올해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내년 하반기 기술 특례로 코스닥 상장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기업에 비해 전문 인력 수급 등에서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광주를 떠나지 않았던 이 기업은 이제 제조업 중심의 광주 산업구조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나 어떤 바이오는 굉장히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그런 산업을 통해서 우리 젊은 인재들을 확보하고 또 지역 경제에 정착하게 만들고 그런 것들이 우리 휴덴스의 역할입니다.
세계 유일의 OCP 합성골 대량 생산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을 겨냥하는 지역 강소기업의 꿈이 조만간 현실로 다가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KBC 박성호입니다.